매일 근면 성실하게 일을 하고, 그 다음에 종합만능 완벽, 종합만능 완벽 지식기술 정보 과학 공학 생각하고 연구하고 철저히 준비해가 모든 것들 종합만능 완벽적으로 모든 것들 준비하고, 그 다음에 제조 제작 실험하고 연구하고 제조 제작, 그 다음에 공작활동 개조활동, 그 다음에 이것저것 모든 것들을 완벽하게 준비하고, 그 다음에 종합만능 완벽, 종합만능 완벽 실전 무술 운동 훈련 단련 연마 수련, 준비하고, 절권도 칼리아르니스 크라브마가 시스테마, 주로 그런 무술을 지금 촬영에서는 못 보여드리는데 하고 있고, 매일매일 언제 어디든지 뭐 밤낮을 가리지 않고 언제 어디든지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종합만능완벽, 최첨단 특수, 호신용품, 호신장비, 뭐 이것저것 뭐 준비하고, 그 다음에 건강의학, 식품 영양학, 한의학, 약학, 식품 영양학, 철저히 체력관리하고, 그 다음에 피부 체력관리, 그 다음에 근검절약, 저축, 적금, 보험, 금, 황금, 보석, 달러, 주식, 채권, 뭐 기타 등등, 돈 될 만한 모든 것들을 준비하고, 인터넷으로 수익 창출해서 돈 벌고, 그 다음에 뭐 제조 제작 뭐 여러 가지로 막 만들어서 제조 제작해서 인터넷이나 기타 등등에다 팔아서 돈 벌고, 그 다음에 일을 하면서 또 돈 벌고, 이것저것 막 돈 벌고 돈 벌고 돈 벌고, 그리고 남의 명의로 딱 다 돌려놓은 모든 통장과 적금과 모든 것들 남의 명의로 일부러 돈이 없는 척하기 위해서 아무것도 없는 것 척해야죠. 그래가지고 근검, 절약, 저축, 적금, 뭐 기타 등등 그런 거 준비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전자화학, 기계, 로봇, 그 다음에 레이저나 전자파 관련해서부터 비행장치에서부터 종합만동한명, 특수, 최첨단 과학, 장비, 장치, 제조, 제작, 뭐 그런 거 생각하고 연구하고, 제조, 제작, 실험, 연구, 제조, 제작하고, 그 다음에 또 뭡니까 또, 뭐 많죠, 예, 종합 만능 완벽적으로.
그 다음에 뭐 노트북, 뭐 스마트폰, 전자 가전에서부터 그 다음에 책 서적, 종합 만능 완벽 지식기술, 과학, 공학 관련 서적 책들에서부터 인터넷에서부터 그 다음에 뭐 노트북, 스마트폰, 뭐 기타 등등 모든 것들, 그 다음에 각종 공구류, 전자 가전 제품이나 부품류, 그 다음에 화학물질, 그 다음에 기계 공구류, 그 다음에 뭐 또 뭐 기타 등등, 그 다음에 뭐 주식, 부동산, 금융, 경제, 시사, 상식, 군사, 전술학, 첩보학, 정보학, 인터넷, 해킹, 해커, IP 추적, 디도스, 트로이 목마, 그 다음에 아나니머스인가 어나니머스, 뭐 그거 해킹, 해커, 그 다음에 뭐 기타 등등 뭐 여러 가지 뭐 프로그램, 인터넷, 방화벽, 뭐 기타 등등. 그 다음에 또 뭐 있냐? 독심술, 심리학, 심령술, 영적술, 기공술, 천기 기공술, 염력술, 초능력술, 단전호흡, 그 다음에 뭐 기타 등등, 그래가지고 뭐, 그런 거에서부터, 그 다음에 영어나 외국어, 그 중에서 가장 내가 좋아하는 거, 영어하고 독일어, 영어하고 독일어. 그 다음에 또 뭐 있냐, 뭐 기타 등등 해가지고 막 모든 것들 종합 만능 완벽적으로 종합 만능 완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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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합 만능 완벽 계속 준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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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준비를 하다 보면은 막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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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력해지고 더 많아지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팔이나 다리에다가 부착한 최첨단 종합 만능 완벽, 종합 만능 완벽 팔이나 다리에다 부착해서 사용하는 방탄, 최첨단 기술, 과학, 공학, 로봇 관련 로봇공학 장치로 해가지고 팔에다가 몸에다가 부착시키는 거 있잖아요. 예, 떼었다 붙였다 할 수도 있고, 예, 그래가지고 동력 장치에다가 센서에 뭐 해가지고, 예, 그리고 이제 나중에 구글 스마트 안경 있으면 스마트 안경에다 연결하고, 최첨단의 헤드셋에서부터 뭐 온몸이랑 방탄으로 해가지고 막 최첨단으로 하고 막, 그래가지고 막 여기 팔에다 부착해가지고 막 여러 가지 막 장치가 나오도록 해가지고 막 칼도 나오고 막 석궁도 나오고 막 독침도 나가는 것도 하고 막 화살도 나가는 것도 하고 석궁 장치도 돼 있고 뭐 또 뭐 화염 소형 강력한 화염 방사기에서부터 레이저 광선 나가는 전자파 무기에서부터 뭐 화학물질 무기가 빠져나가가지고 막 하는 것도 있고 뭐 기타 등등 막 해가지고 완전 막 로보캅 장치로 완전히 그냥 천하무적을 만들어 놔가지고 막 강력하게 해가지고 막 차도 부셔버리고 막 사람도 아작을 내버리고 그냥 부셔버려버리고 나중에 더 강력한 걸 하면 사람 형체를 아예 사라지게 만들어버리는 것도 화학물질이나 강력한 레이저 무기로 해가지고 사람 자체가 아예 없어져 버리는, 완벽하게 쏴버리면 뭐 그런 거에서부터 차도 막 완전히 아작을 내버리는 뭐 특수 과학 공학 장치에서부터 막 나중에 이제 또 비행 장치에서부터 뭐 비행 장치는 뭐 하죠. 뭐 내가 뭐 비행기 관련은 뭐 바싹 깨고 있네. 터보팬, 터보프롭, 터보샤프트, 에? 에? 팬, 압축, 연소, 압축, 배기, 뭐 그 과정에서 뭐 동축 로터, 뭐 로터각, 뭐 그 다음에 공랭식, 뭐 250마력, 350마력, 수냉식, 예? 뭐 플랩, 방향타, 조향타, 뭐 아유 뭐 비행기 달린 거면 뭐 빠삭이죠, 빠삭이죠. 그래가지고 뭐 여기다가 소형 그 서버 소형 그 터보팬 그 제트 장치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인터넷에 보니까 있더라고요. 그거 사다가 이렇게 장치해가지고 내가 좀 개조를 하면 되니까. 그래가지고 비행장치까지 몸에다 부착을 시키면 완전히 막 육해공으로 막 날아다니면서 그냥 아작을 내면서 막 물론 뭐 그런 놈들 있잖아요. 뭐 건달 양아치들, 뭐 집단 조직, 뭐 인간 쓰레기 같은 놈들, 이런 놈들을 대상으로, 뭐 선량한 사람들한테 대상으로 하는 게 아니고 민간인 아무 선량한 사람들한테 하려는 게 아니고 그런 인간 쓰레기 같은 놈들을 대상으로 해서 하려고 지금 철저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놈들을 까야지. 그런 놈들은 까도 박살내도 누가 오히려 사람들이 좋다고 그러거든. 마음속으로. 그런 놈들을 까야지. 괜히 뭐 선량한 사람들 까면 나만 욕먹으니까. 그런 인간 쓰레기 같은 양아치 같은 놈들 있잖아요. 양아치 짓을 하고 다니는 거. 그런 것들을 그냥 그래가지고 뭐 이제 앞으로 뭐 호신용품도 뭐 더 업그레이드, 지금도 있지만은 더 업그레이드 시킬 거, 뭐 가스총도 몇 개 더 사고, 3단봉도 더 사다 놓고, 4단봉에서부터 전자충격기에서부터 구글 스마트 안경 나오면은 그거 연결하고, 그 다음에 특수 헤드셋에서부터 야간 투시경에서부터 디지털 고성능 쌍안경에서부터 뭐 기타 등등 막 위장하는 뭐 그런 거 장비에서부터 뭐 장치나 장비에서부터 기타 등등 막 파워라이즈에서부터, 파워라이즈 알죠? 예, 막 팍팍 뛰는 거예요. 예, 굉장히 빨리 사람보다 몇 배 이상 막 빨리 뛰어갈 수가 있고, 그런 장치에서부터, 예, 그다음 방탄조끼에서부터 방탄복, 방탄장치로 막 무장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여기다가 팔에다가 또 내가 또 해가지고 찍찍이로 딱 해가지고 여기다가 마이크 타이슨 핵주먹에 한 10배 이상, 걔가 치는 게 1톤이었으니까 10배면은 10톤이겠죠. 사람 맞으면 아작내버리고 차도 부셔버리는 그런 팔에다가 찍찍이로 이제 붙였다 뗐다 할 수 있도록, 다리에다가도 그래서 빨리 달리고 높이 뛰고 그 다음에 강력하고 방탄조끼 방탄장치로 딱 하고 카메라 이제 최첨단으로 무장을 해가지고 그런 놈들만, 그 다음에 뭐 스파이 카메라 캠코더 무선 소형, 뭐 선글라스 안경, 뭐 볼펜, 뭐 나이타 단추 뭐 해가지고 뭐 모든 것들을 그냥 총동원 시켜가지고 최첨단으로 무장, 그런 놈들 딱 있으면 다 찍어놨다가 딱 메모리로 딱 해놨다가 다 메모리 칩에다가 다 저장을 해놨다가, 그 다음에 RC 장치, RC 헬기나 RC 비행기 장치에다 조그마한 거 있잖아요. 거기다가 조금 개조를 해가지고 카메라 장치 달고 주야간 겸용 카메라도 약간 다 변형시켜가지고 좀 내가 그런 거 개조는 내가 이거니까 잘하니까 뭐든지 만들고 생각만 하면은 다 창조하고 다 터득하고 다 하니까. 그래가지고 막 과거서부터 지금까지 막 파란만장 막 파란만장하게 살았고 험악하게 험악하게 살았고 산전수전 육해 공중전 다 치러봤고 뭐 안 가본 게 없고 안 해본 게 없고 막, 예? 백 몇만 명의 사람들을 다 겪어봐서 뭐 아주 그냥 이제는 뭐 사람이라면은 얼굴만 탁 봐도 뭐 아, 저 사람 뭐구나 간파를 해버리니까 다 알아채버리니까 <laughs> 그건 내가 어떻게 하면은 저 사람이 어떻게 나올 거란 거지 이미 예상하고, 예, 촬영도 마찬가지. 예, 촬영해서 이렇게 보니 뭐 어떻게 나올 거란 걸 이미 다 알고 있거든요. 막 악성 댓글 하는 놈들이 있어요. 예, 그걸 이미 예측을 하고 있어요. 예측을 하면서도 하는 거예요. 예, 한다는 거 알고 어떻게 나올 거란 것 이미 다 알고 하는 거예요.
머리 두뇌, 강력한 체력, 그 다음에 종합 만능 완벽, 만능 재능, 뭐 기타 등등, 그렇게 완벽주의, 완벽하게, 완벽하게, 종합 만능 완벽, 종합 만능 완벽, 종합 만능 완벽, 생각하고 연구하고 준비하고, 그 다음에 준비가 다 완벽하게 이제 끝났다 싶을 때 행동으로 옮기려고. 기회와 때, 법률, 형법, 민법, 상법, 헌법, 법률 과정에서 몇 조 몇 항, 뭐 해가지고 쫙, 법률까지 해가지고, 예, 법률 빼먹었네. 법에 대해서도 잘 알아야죠. 형사법, 민법, 상법, 헌법, 뭐 다 몇 조 몇 항, 뭐, 책 서적에서부터 뭐 인터넷에서부터 막 기타 등등 막 이제 스마트폰으로 하니까 스마트폰으로 어플 같은 것도 그런 걸로 해가지고 어플, 기타 등등 막 여러 가지로, 예, 할 겁니다. 이제 앞으로, 예, 하려고 지금 다 준비하는 거예요. 그래서 준비하는 거예요. 하려고 준비하는 거지. 폼 잡으려고 보여주기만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준비를 하는 거예요. 반드시 할 겁니다. 언젠간 할 거예요. 준비가 다 끝나고 나면 이제 할 겁니다. 그때는 이제 시비 걸었다는 그 시비 걸은 손모가지하고 눈깔하고 팔다리가 어떻게 되는가 이제 보라고 이제. 그 시비 걸은 두 번 다시 시비를 걸지 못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눈깔을 아예 보지도 못하게 만들어 볼 것이고, 팔은 아예 쓰지도 못하게 만들어, 다리도 완전히 그냥 그러니까 몸만 살아있는 거죠. 목숨만. 쉽게 말하면 식물인간이겠죠. 그렇게 만들어 놓으면 되죠. 뭐 그렇게 어렵게 생각을 해. 다른 거 필요 없어요. 한번 손대면은 그냥 후환을 위해서 아예 아주 멸족을 시켜버려야 돼요. 아주 그냥 씨를 말려버려야 된단 말이에요. 수단 방법을 가리지 말고 모든 총동원 해가지고, 그것도 시행을 하려면 기회와 때, 상황, 판단, 법적인 문제 생기지 않게, 물증 증거 없게 완벽하게 준비를 해서 행동을 해야지. 무대포로 했다가 나만 피박 쓰는 거예요. 피박 쓰는 거라고. 준비가 완벽하게 끝나고 나면 이제 행동으로 시행하는 거죠. 예, 종합 만능 완벽, 종합 만능 완벽, 항상 종합 만능 완벽. 생각하고 연구하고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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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해서 이제 준비가 어느 정도 되면 이제 행동으로 실행하는 거죠. 때가 되면.
그리고 보시는 분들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고 보고 대한민국 사람들이 다 나를 알아볼 정도로 많이 퍼뜨려 주십시오. 좀 많이 보시고 많이 좀 더 많이 좀 퍼뜨려 주십시오. 아직도 대한민국 사람들이 다 나를 몰라. 반 이상은 알아야지 그래도. 그래야지 이게 이제 조금씩 조금씩 더 퍼지니까. 소문해서. 그러니까 소문을 많이 내돌라 이 말이에요. 보시는 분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니까 오해를 하지 말라 이 말이에요. 예? 오해를 한단 말이에요. 왜 그래? 왜? 그러니까 조급하고 성급하게 하지 말고 좀 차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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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분하게. 그게 느린 것 같지만 나중에는 결과가 빠르다니까요. 그게 빨리빨리. 나도 원래 조급하고 굉장히 급한 사람이었어요. 그 성격을 뜯어 고쳐버린 거예요. 술 담배도 다 끊어버렸고 17년 됐고 여자는 태어나서 사귀어본 적도 없고. 그러니까 더 많은 것을 준비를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여자가 없기 때문에 걸리적거리는 게 없으니까 아주 좋잖아. 어차피 여자가 없으니까 걸리적거릴 게 없잖아요. 술 담배도 완벽하게 끊게 돼 17년 됐어요. 그러니까 막 별의별 끝난 내가 살아온 것 중에서 내가 지금까지 내가 스스로 터득한 게 내 인생이 100%다 그러면은 7, 80%는 내가 스스로 터득한 거예요. 다 창조하고 보고 생각하고 터득하고 하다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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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득해 나가고 또 터득하면은 계속 노하우와 요령이 또 생기잖아요. 그러면 또 창조가 되는 거예요. 계속 창조가 되는 거예요. 끝도 방대하게. 그래서 나는 방대하다 이 말이에요. 아무리 보여줘도 또 있다 이 말이에요. 어마어마하다 이 말이에요. 보여줘도 보여줘도 끝이 없다 말이에요. 그리고 나는 부천에 사는 사람이에요. 부천. 경기도 부천시. 네. 도당동, 북전하고 북부시립도서관 근처, 원종동, 그 다음에 부천시 오정구 내동, 내촌고가라는 데가 있어요. 내촌 주유소가 보일 거예요. 고가 쪽에서 보면 사거리에요, 사거리. 내촌 주유소가. 그 뒤쪽에 보면은 미도식당이라고 있어요. 네. 거기서 쭉 이렇게 그 내동고개 미도식당에서 조금 올라가면은 선일화학공업이라고 있어요. 그 부근에 저 무지개 슈퍼가 있어요. 무지개 슈퍼. 네. 선일화학공업. 네. 거기서 볼 수가 있어요. 그 부근에서 볼 수 있다 이 말이에요. 물론 때로는 뭐 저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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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당동하고 뭐 춘의동, 중동, 뭐 부천시 뭐 이런 데 막 그 다음에 양천구 신월동, 뭐 양천구, 그 다음에 강서구, 뭐 기타 등등, 뭐 여의도, 뭐 신촌, 그 다음에 종로, 을지로, 동대문, 남대문, 용산, 영등포, 구로, 영등포, 구로, 뭐 시흥, 뭐 이쪽 저쪽 막 출마를 많이 하는 사람이니까 이쪽 저쪽 별의별 거, 부산 감천안, 인천 월미도, 뭐 광양만, 뭐 기타 등등 기회만 된다면 러시아에서부터 중국에서부터 홍콩에서부터 독일, 그 다음에 뭐 유럽뿐만 아니라 뭐 <laughs> 기회만 된다면 그렇게 하고 싶은데 더 많은 것들을 준비하려고. 특히 러시아는 어마어마한 거를 준비할 수가 있는 데이기 때문에 거기는 돈만 주면은 뭐든지 구입할 수 있는 데가 러시아거든. 중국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 필리핀도 마찬가지고, 이쪽 저쪽 홍콩도 뭐 만만하지 않고 거기도 어마어마한 곳이고. 기회 된다면 또 일본도 그렇고, 일본 쪽에도 내가 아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가 있는 사람도 있고, 옛날에 호주도 갈 뻔했는데 비자 해가지고 가려고 했었는데 좀 내가 틀어버린 적이 있고, 일본도 그렇고, 미국도 갈 기회가, 미국 LA에서 슈퍼마켓 크게 하는 사람이 있거든. 그 사람이 비자 해가지고 나 데리고 가려고 하니까 거기 관리하면서 지키는 일이잖아요. 거기는 허가 내주면은 이게 총기 같은 거 다 저거 하잖아요. 특히 내가 총에 대한 총을 무지하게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환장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총이라면 막 눈깔이 뒤집어지는 사람이니까, 막 총, 막 무기라면은 막 눈깔이 뒤집어지는 사람이야. 무지하게 좋아하는 사람이야. 무기에 환장하는 사람이야. 진짜. 그러니까 나는 미국 같은 데나 그런 무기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러시아나 홍콩도 마찬가지고, 뭐 태국 뭐뿐만 아니라 뭐 이쪽 저쪽, 뭐 외국에는 무기 같은 게 다 거래가 되니까 무기라면 환장하는 거죠. 경비행기, 경전투헬기 500M, 휴즈 500MD에서부터 막 장갑차에서부터 막 그냥 기관 뭐 최첨단 막 그런 총기 뭐 각종 총기에서부터 막 대공화기에서부터 막 대공무기에서부터 막 장갑차에 막 최첨단 해가지고 막 헬파이어 미사일부터 대공 미사일에서부터 막 휴즈 500MD, 내가 그거 좋아하거든요. 조그마한 거 아주 기동성이 끝장나거든요. 거기다 최첨단 장비만 갖춰놓으면 헬파이어 미사일에다가 저 발칸 장치까지 돼 있기 때문에 그 안전이 하나만 뜨면 아작이 나버리거든요. 막 기동성이 막 도심 사이를 막 헤집고 다니는 거예요. 아파치보다 더 기동성이 좋아요. 휴즈 500MD라고 있어요. 시코르스키 헬기는 시코르스키가 유명하거든요. 그 사람이 이름을 따서 그렇게 한 거예요. 시코르스키 뭐 UH 뭐 50 뭐 해가지고 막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막 광범위하게 무기라면 환장을 하는 사람이니까, 지금도 군사 무기라면은 눈깔이 뒤집어지는 사람이니까 엄청 좋아해요. 진짜 막 그런 거 어마어마하게 수집을 하고 싶어요.
내 이 가건물로 딱 해놓고 펜스 큰 막 최첨단 막 센서 감지 장치는 막 CC 카메라다 최첨단 해놓고 거기다가 막 전차에다가 막 오에다 막 무기를 막 쫙 해가지고 막 수집을 하고 싶어요. 막 무기만 엄청나게 막 대공화기서부터 막 그냥 MG공에서부터 막 MP5 기관단 총에서부터 막 그냥 적 PSG 저격 소총에서부터 막 베레타 권총에서부터 막 소음기 장착하는 것부터 최첨단의 막 무기까지 막 다 그냥 해가지고 막 완벽하게 막 박물관을 하나 만들고 싶어요. <laughs> 군사에 대한 거라면 막 환장을 하는 사람이에요. 내가. 군사무기라면 막 눈깔이 지금도 뒤집어져. 너무 좋아해요. 최고 좋아하는 게 무기예요, 무기. 군사 무기에. 그것도 최첨단 무기. 무지하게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환장을 하지 뭐, 환장을 해요. 돈도 좋아하지만은, 돈도 환장을 하지만은, 돈이라면 막 환장을 하는 사람이지만은, 무기도 무지하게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그에 못지않게 돈하고 똑같아, 바란스. 그러니까 돈도 무지하게 좋아하지만은 무기도 어마어마하게 좋아한다는 거. 군사무기라면 환장을 하는 사람이에요. 막 눈깔이 뒤집어져 막. 뭐 칼 단도에 표창에 막 그래서 막, 예, 뭐 그래가지고 그 우리나라에서는 그게 안 되니까 그거를 비슷하게 하기 위해서 호신용품 이런 걸로 막 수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호신용품 엄청 많거든요. 더 업그레이드 할 거예요. 엄청나게 완전히 막. 예. 알면은 막 보면은 아마 사람들이 눈깔 뒤집어진다니까요. <laughs> 그래서 호신용품이 막 어마어마하게 뭐 칼도 엄청나게 많이 있고 막 단도에서부터 막 표창에서부터 막 조립용 활에서부터 석궁, 조립용 석궁에서부터 막 기타 등등 막. 예. 그래가지고 막 과학. 그러니까 내가 최고 좋아하는 게 뭐냐면은 돈, 과학, 군사무기, 세 가지. 아주 환장을 합니다. 환장을 해. 돈이라면 환장을 해요. 그러니까 금, 뭐 보석, 달러, 뭐 환장을 하는 사람이에요. 사죽을 못 쓰는 사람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막, 예, 그런 거. 예. 군사 무기 막 해가지고 막. 그 다음에 과학, 최첨단 과학 있잖아요. 최첨단 과학, 장비, 장치 뭐 해가지고 막 과학, 기술, 환장을 하는 사람이에요. 이 세 가지가 동바란스예요, 나한테. 돈, 과학, 그 다음에 군사무기.
머리 두뇌, 강력한 체력, 그 다음에 만능 재능. 아시겠죠? 그래서 비타기에서 호신용품으로 엄청나게 지금 수집을 하고 있어요. 방탄조끼에서부터 막 별게 다 있어요. 자, 하나 걸리면은 죽는 거죠, 거의. 거의 반 죽여버립니다, 아주 그냥. 난 손대면은 아주 반 끝장을 봐버리거든요. 수단 방법을 안 가려. 끝까지 끝까지 물고 늘어져. 계속 몇 개월이 지나도 몇 년이 지나도 막 물고 늘어지는 게 있으니까 수단 방법을 안 가려. 물론 증거 안, 법적인 문제 안 생기게, 증거 안 남게 물증 없이 완벽하게 해서 기회와 때, 상황, 미행, 감시, 도청, 감청, 매복, 전술, 시나리오, 작전, 각본, 전술 뭐 철저히 해가지고 건드려봐야 이득을 못 본다니까 나한테. 근데도 시비 걸겠대. 그래, 걸어봐라. 너 이제 어떻게 되는가 봐라. 이제 내가 어마어마한 거를 준비하고 있다. 시비 도저히 못 걸려. 내 옆에 오지도 못해. 그런 것들을 준비하고 있어요. 어마어마한 걸. 나중에 봐봐. 걸리기만 해봐. 이제 시비 걸었단 봐라. 카메라로, 스파이 카메라로 다 찍히고 있다는 것만 알고 있으면 돼. 다 촬영하고 있어. 일거수일투족을. 그 시비 걸지 말라 이 말이야. 가까이 오지도 마라. 아예. 가까이 오지도 말고 말도 묻히지 말어. 그냥 나는 혼자를 좋아. 혼자, 혼자. 단독. 누가 오는 것 자체를 싫어해. 되게 싫어해. 그냥 혼자 혼자. 물론 여자는 좋아하죠. 여자는 좋아하죠. 여자는 예외고. 그다음 선량한 사람들은. 선량한 사람들하고 여자는 예외고.